영등포구가 지역의 경제기업인을 대상으로 구정 투어를 실시했습니다. 십육 일 영등포구 상공회 회원 사십여 명이 영등포구 곳곳을 둘러보는 구정 투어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날 구정 투어에는 유영등포 통합관제센터부터 양평 유수지, 도심권 도시재생 홍보관, 자원순환센터 등 지역 곳곳을 다니며 지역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기업하기 좋은 영등포를 만들기 위한 상호협력에 한뜻을 모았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영등포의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화합하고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.
서로 간에 네트워크를 해서 앞으로 모든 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구는 우수 중소기업 박람회와 판로 개척 등 다양한 정책을 통해 기업하기 좋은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